일단 지금의 나로부터 시작하자는 얘기입니다. 나의 현재 상태가 어떤가 보자는 것이에요. 근데 나의 현재 상태는 어떤지를 나는 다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꼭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나를 잘 알지 못해요. 그래서 고대 철인인 소크라테스한테도 너 자신을 알라는 어, 그런 계시가 떨어졌던 것일 테고요. 어, 나를 왜 잘 모르냐 하면 나는 나에 대한 인식을 습관적으로 체득하고 있습니다. 습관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사회가 주, 준 인식이에요. 그냥 세상이 너를 이렇게 봐라 하고 습관들인, 길들인 그런 인식으로 나를 늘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나만의 특질이라든가 개성이라든가 고유성이라는 것을 늘 인식하기는 힘들다는 말씀 드릴 수밖에 없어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사회적인 생물이기 때문에. 어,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어떤 사유의 도구로서 제공한 게 일본의 키노쿠니 학원의 교장 선생님인 어, 호리 신이치로 선생께서 제시한 자유의 개념입니다. 어, 이 신이치로 선생께서는 자신의 학생들을 자유로운 인재로 키우려고 하는데 그 자유로운 인재는 무엇이냐면 지식과 사회와 감정의 속박으로부터 해방된 존재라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지식이란 것은 세상에서 가르치는 관점입니다. 교과서에서 나온 지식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그냥 참고 삼아서 내가 스스로 학습하고 공부해서 나를 연구하지 않고 나는 이런 존재겠거니라는 그냥 선입견에 사로잡혀서 나를 바라본단 말입니다. 또는 사회가 제시하는 통념에 사로잡혀서 사람은 모름지기 이래야 돼. 그러니까 나도 그냥 이런 것이야. 이래야 돼. 나는 아마 이럴 거야 라는 짐작, 선입견, 클리셰 같은 것으로만 자신을 바라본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나를 제대로 보는 것이 아니란 얘기예요. 나는 세상에서 무엇을 요구하고 거기에 어떻게 길들여졌던 간에 나만의 고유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게 잘 드러나지 않는 것이에요. 어, 나를 드러나지 않게 만드는 데는 감정적인 속박도 있거든요. 감정적인 속박은 무엇이냐? 나는 부모님께 의지하고 사회에 의지하고 집단에 소속되고 싶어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꾸만 집단적인 기존의 관습적인 전통적인 시각으로만 나를 보, 달아, 바라본다는 이야기예요. 그걸 잠깐 멈추고 그런 감정으로부터 해방돼서 있는 그대로의 너를 불편하더라도 보라, 보라 하는 것이 신이치로 선생의 해방과 자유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기 위해서 일단 내가 얼마나 사회에 속박되어 있는지를 우리 두 번째 수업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것을 제가 사회학적인 자아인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거의 모든 의사결정은 사실은 사회의 영향하에서 행하고 있다는 말씀드렸죠. 내가 왜 이런 옷을 입고 나온지조차도 나의 주관적이고 독립적인 의사결정이 아니란 말씀이에요. 이게 다 사회에 맞춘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행동과 의지를 살펴볼 때 거의 대부분이 내게 아니에요. 다 남들이 시킨 거란 말입니다. 사회적인 관습과 통념과 규범을 따르고 있는 것에 불과하다라는 굉장히 좌절스러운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부터 그렇다면 남아있는 진정한 나만의 것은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진지하게 던질 수가 있다는 얘기시죠.